하늘에서 떨어지는 벼락, 비격이 온다. 한국형 자주박격포 KSM-120. 예전 군대 생활을 해본 이들은 다 안다. 산이고 들이고 박격포를 메고 지고 쇠 빠지게 고생을 해본 것을. 그러나 세상은 변했다. 한 발 한 발. 소리 없는 번개가 적의 진지를 삼킨다. 비격, 이름부터 무게감이 다릅니다. 한국이 만든 차세대 자주박격포 KSM-120. 2022년부터 전력화되기 시작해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군의 전방을 지키고 있습니다. 그 이름처럼 하늘에서 내리꽂는 불벼락 같은 위력을 가졌습니다. 한국이 만든 100% 국산화 박격포 비격. 비격은 기존의 견인식 박격포보다 훨씬 빠르고 정밀하며 무엇보다 자동화된 시스템을 자랑합니다. 항목 내용. 기반 플랫폼 K200A1 장갑차 궤도형. 주무장 120mm 박격포 사거리 최대 12km. 포탑 회전 360도 전방위 회전 가능. 자동화 장비 자동 사격 통제 GPS/INS 항법 자동 장전 시스템. 운용 인력 3명에서 2명으로 25% 감소. 화력 성능 기존 대비 1.9배 위력, 사거리 2.3배 증가. 비격 1문 구형 박격포 2문 이상의 성능. 한 줄로 말하자면 적이 숨을 틈조차 주지 않는다. 360도 회전, 자동장전 기계와 보병의 최적화. 비격은 단순히 위력이 센 게 아닙니다. 이제 전투는 빠르고 정확해야 합니다. 비격은 360도 회전 포탑을 활용해 사각 없는 사격이 가능하고 자동장전으로 분당 최대 8발을 퍼붓습니다. 적이 움직이기 전에 먼저 명중. 그것이 이 박격포의 존재 이유입니다. 해외도 주목하는 기술력. 미군 역시 비격의 산악전 적응성과 자동화 능력에 주목하고 있으며 아모스, 네모와 같은 고가 유럽형 자주박격포보다 가격 경쟁력이 우수합니다. 국산화율 100%로 자주국방의 상징이기도 하죠. 비격은 수출 시장에서도 충분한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무기 하나의 문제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방위산업 기술 수준이 세계에 도달했다는 증거입니다. 비격은 더 이상 실험용 무기가 아닙니다. 그 속에는 정밀함, 속도, 그리고 신뢰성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가 만든 무기가 우리의 전방을 지키고 언젠가는 또 다른 나라의 군인들 곁에서도 그들의 땅을 지켜줄 날이 올지도 모릅니다.